레위기 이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한 절씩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아론의 자손 제사장에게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고운 가루 한 톳과 기름과 그 모든 유향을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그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내가 화덕에 구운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만든 무구병이나 기름을 바른 무구병을 드릴 것이요.
철판에 붙인 것으로 소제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말고 기름을 섞어
저어서 놔두고 그 위에 기름을 부을지니 이는 소제니라.
네가 냄비의 것으로 소제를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와 기름을 섞어 만들지니라.
너는 이것들로 만든 소제물을 여호와께 가져다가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가서
그 소제물 중에서 기념할 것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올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에는 누룩을 넣지 말지니 너희가 누룩이나 꿀을 여호와께 화제로 드려 사르지 못할지니라.
처음 익은 것으로는 그것을 여호와께 드릴지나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 제단에 올리지 말지니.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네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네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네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너는 첫 이삭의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첫 이삭을 똑같은 것으로 네 소제를 삼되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위에 유향을 더할지니 이는 소제니라. 제사장은 찌은 곡식과 기름을 모든 유향과 함께 기념물로 불사를 치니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아멘. 할렐루야. 몸을 찢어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것이 소제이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구약의 오 대 제사는 번소, 화속소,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입니다. 그 중에서 지난번 레위기 일 장 말씀에서는 번제에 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번제란 태워드리는 제사를 말합니다. 제물을 완전히 태워서 그 태워진 연기로 올라가는 제사, 그게 바로 번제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번제를 드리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하기 위하여 당신의 삶을 완전히 불살라 하나님 아버지께 바치셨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물 한 방울, 피 한 방울 남김없이 완전히 남김없이 바치셨습니다. 그 완전한 예수님의 헌신을 통해 모든 인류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이러한 완전한 헌신이 없었다면 우리에게 구원 가능성은 제로입니다. 그 완전한 예수 그리스도의 헌신이 바로 번제인 것입니다. 또한 그러한 완전의 헌신에 이르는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한 삶을 살라고 십자가 위에서 보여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쏟으시며 헌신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결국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헌신이란 십자가에서 드리신 완전한 헌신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 길을 가야 됩니다. 우리는 십자가의 길을 가야 됩니다. 고난의 길을 가야 됩니다. 헌신과 충성의 길을 가야 합니다. 그 길로 가지 않는 자는 곁길로 가는 것이요 레일을 이탈한 전차와 같습니다. 하나님과의 구속의 언약을 스스로 깨뜨리는 것입니다. 초신자 때는 보통 헌신의 정도가 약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과 자신의 것을 지키는 것 사이에서 갈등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믿음이 자라고 성장할수록 하나님께 바치는 것이 아깝다는 생각보다는 더 드리지 못해 죄송한 마음이 생겨납니다. 그런 죄송한 마음이 점차 헌신으로 옮겨지게 되면서 믿음이 굳건해지게 됩니다. 견고해지게 됩니다. 헌신하면 할수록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의미가 그냥 머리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온몸으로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내 마음이 예수님께로 향하게 되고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게 됩니다. 어떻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헌신하면 할수록 나에게 손해가 아니라 플러스입니다. 당장에는 손해 같지만 나중에 지나고 지나고 나면 압니다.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영육간의 복이 나에게 임하였음과 이 땅에서 강력하고 분명한 하나님 나라의 기쁨, 천국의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천국의 기쁨을 이 땅에서 누리도록 구약의 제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구약에 나오는 모든 제사는 한마디로 말하면 헌신입니다. 헌신 없는 예배, 헌신 없는 제사, 피 흘림이 없는 제사는 예배가 아닙니다. 천국의 기쁨을 누리기 원한다면 반드시 이러한 희생과 헌신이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를 말하는 것이죠. 내가 할 수 있는 정도의 헌신을 헌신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내가 할 수 있는 정도 하는 것은 헌신이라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내가 정해놓은 수준과 분량이 아니라 성경에서 하나님이 정하신 그 분량과 수준에 도달할 때, 그렇게 순종할 때 비로소 그때 천국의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헌신의 정도가 약하거나 없는 사람은 하나님을 잘 경험하지 못합니다. 믿음이 약한 것도 답답한데 천국을 기뻐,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니까 더 답답하죠. 그래서 믿음이 자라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경험해야, 천기쁨을 맛보아야 믿음이 쑥쑥 자라가는데, 그러한 성경이 요구하는 헌신과, 헌신과 순종이 없으므로 그러한 경험을 하지 못하게 되고 결국에는 가인과 같은 육체의 만족과 기쁨에 안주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삶을 회개하지 않고 청산하지 않고 계속 그렇게 살면 구원과 멀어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누가복음 팔 장 십사 절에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이나 지내는 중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기운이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라고 말씀합니다. 온전히 결실 못하는, 결실하지 못하는 자가 누구냐? 가시떨기에 떨어진 씨앗 같은 사람입니다. 자라고 싶은데 마음은 원이로되 가시떨기 때문에 자라나질 못합니다. 말씀을 들으나 하나님께 헌신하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말씀을 듣는데 내 안에 있는 이 가시떨기가 나를 가로막고 있어서 이것이 제거되지 않아서 여전히 하나님께 헌신하지 못하고 머뭇거리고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내일에 대한 염려 때문에, 이 땅에서 부자로 살고 싶은 욕심 때문에, 이 땅에서 내가 하고 싶은 육체의 만족과 쾌락 때문에 하나님께 헌신하지 못합니다. 그 결과 하나님 앞에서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예요. 이렇게 말씀에 결실이 없는 사람, 순종 열매를 맺지 못하는 사람은 구원마저 빼앗길 수도 있음을 명심해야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십삼 절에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열매가 없는 백성, 껍데기만 있는 백성은 그 하나님의 나라를 주시기로 했지만 그것을 빼앗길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만이 하나님의 나라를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한 번 구원은 무조건 구원이라는 구원파식의 잘못된 구원관이 한국교회 성도들의 신앙 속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 결과 육체의 방종과 게으름과 타락의 삶으로 이어졌습니다. 잘못된 구원관 때문에 많은 성도들이 구원에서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얻게 되는 구원 자체는 영원한 것이고 확실한 것이고 분명한 것이지만 구원에 합당한 삶을 살려고 애쓰지 않는 자는 그 자체가 죽은 믿음이기 때문에 구원에서 이탈될 수 있음을 기억해야 됩니다. 야고보 이 장 이십 절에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 알고자 하느냐. 야고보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구 절 오십 절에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예수님 믿는 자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세상에서 가시떨기의 유혹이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내 속에 가시떨기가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이기고 돌파하고 제거하는 것이 믿음인 줄 믿습니다. 그러한 염려와 욕심과 쾌락과 게으름을 뚫지 못하고 돌파하지 못하고 정복하지 못하는 사람은 하나님 볼 때 믿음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어렵다 말씀합니다. 왜요? 하나님의 나라는 순수하고 겸손한 믿음을 가진 사람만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이라고 다 같은 믿음이 아니라 어린아이 같은 믿음을 가진 사람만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십오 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예수님 말씀하신 어린아이처럼 순수하고 겸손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 누구일까요? 천국을 어린아이처럼 떠받드는 사람을 말합니다. 천국을 사모하는 사람 말합니다. 내가 그런 사람이라고요? 정말 그럽니까? 여러분, 어린아이 같은 믿음이 돈과 재물과 연관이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예수님 육 장에서 마태복음 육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 있는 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내 마음 있는 곳이 바로 믿음입니다. 내 마음이 어디에 가 있는가, 그게 내 믿음의 현주소인 거죠. 내 보물 있는 그곳에는 내 마음도 있느니라는 말씀, 요즘식으로 하면 내 돈이 있는 그곳에 내 마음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 땅에 많은 것을 쌓아둔 사람은 죽는 것이 너무 아깝습니다. 그것을 다 누리지 못하는 것이 너무너무 억울하고 분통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 보물을 하늘에 쌓아둔 사람은 죽음을 사모합니다. 천국에 들어갈 그날을 기다립니다. 왜요? 내가 그동안 주를 위해 헌신하고 바치고 수고한 모든 것이 다 어디에 있기 때문이죠? 천국에 있기 때문입니다. 남들 입을 것, 먹을 것, 쓸 것, 누릴 것 아껴서 하늘에 쌓아두었기 때문입니다. 남들 놀러가고 쉴 때 기도하고 예배하고 봉사하고 전도하며 하늘에 보물을 쌓아뒀기 때문에 마음은 항상 어디가 있습니까? 천국에 가 있는 것이죠. 이 땅의 은행은 고작 일 퍼센트, 많으면 이 퍼센트밖에 주질 않습니다. 그러나 천국은행에는 불황이 없습니다. 경제 위기가 없습니다. 심는 자가 차지하는 것이 천국입니다. 아멘. 천국에 심으십시오. 천국에 쌓으십시오. 천국은행은 파산이 절대로 없는 줄 믿습니다. 천국은행에서는 내가 심은 것, 심은 것보다 훨씬 높은 이자를 쳐줍니다. 일 퍼센트, 이 퍼센트가 아니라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보상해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헌신한 사람일수록 자꾸만 천국이 기다려지는 거죠. 왜요? 받을 것이 많이 있기 때문에. 아멘. 천국은 바로 이러한 어린아이와 같이 겸손한 믿음으로 천국을 떠받드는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곳입니다. 저런 모두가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구약의 제사, 곧 헌신의 제사를 통해서 천국이 어떤 곳인지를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약의 제사를 통해서 헌신이 무엇인지를 가르치고 계십니다. 천국을 이 땅에서 경험할 수 있도록 구약의 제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성경이 말하는 헌신은 십 백에 일은 구가 아니라 십 백에 일은 구백, 구천인 줄 믿습니다. 하늘의 보물을 쌓도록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 통로가 바로 헌신인 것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 보면 소제가 등장하고 있죠. 소제는 본래 곡물, 조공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영어로는 grain offering, meal offering. Grain, meal 전부 다 곡식, 곡물을 뜻하죠. 고대 사회에서는 약한 나라가 강한 나라에게 조공을 바쳤습니다. 왜 바칩니까? 우리나라 침략하지 말고 다른 나라, 센 나라가 오면은 지켜 보호해달라고 조공을 갖다 바칩니다. 바치지 않으면 보호받지 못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소제가 바로 그러한 관점이라는 겁니다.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는 가장 강력한 왕, 위대한 왕, 만왕의 왕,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기 원한다면 구약 성전에서 소제를 바쳤듯이 하나님께 헌신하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단지 하나님의 돌보심 받기 위한 수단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피조물이고 하나님의 온 세상의 창조하심을 인정하고 그분께 충성과 헌신을 다짐하는 주종관계의 고백, 그것이 바로 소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물질에 충성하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께 충성되지 못합니다. 보물 있는 곳에 물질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는 법인데 하나님 앞에 소제와 같은 헌신을 드리지 못하는 자는 하나님께 참된 예배자로 인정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나아가 소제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의 몸을 내어주시고 살 찢어주신 그 왕께 경배하고 그 왕권을 인정한다는 거룩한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자신의 몸을 생명의 떡으로 내어주시고 그 몸을 찢으신 만왕의 왕 예수 그리스도에 경배하며 나아가는 예배가 바로 소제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당신의 몸을 찢으신 예수님의 은혜로 구속받은 하나님의 자녀의 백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께 감사와 헌신의 예물을 바치는 것은 너무나 마땅합니다. 또한 그러한 마음으로 드려지는 헌신의 예배가 바로 소제인 것입니다. 오늘 레위기 이 장에 나오는 소제의 규례는 크게 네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일 절에서 삼 절까지는 고운 가루를 그대로 예물로 드리는 방법, 사 절에서 십 절까지는 고운 가루를 요리해서 드리는 방법, 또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는 소제물을 드릴 때 주의할 사항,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는 첫 이삭의 소제를 드리는 방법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 같이 읽어보실까요? 일 절에서 삼 절 시작! 누구든지 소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를 예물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기름과 그 모든 유향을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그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 모세에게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릴 수 있다고 말씀하면서 그 대신 조건이 있다 말씀합니다. 그것은 곡물을 통째로 그냥 포대째로 갖다 드리면 안 되고 곡물을 빻아서 고운 가루를 만들고 그것을 채로 쳐서 고운 가루로 만들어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곡물이 고운 가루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철저하게 분쇄돼야 됩니다. 파쇄돼야 됩니다. 최대한 잘게 갈려야 되고 최대한 가는 채 걸러서 가루 입자가 손에 만지지 않을 정도로 고운 가루가 되어야 합니다. 나의 생각이 갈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의 감정이 갈려야 됩니다. 나의 뜻과 고집이 갈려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라는 존재가 완전히 갈리고 빠지고 채 걸러져서 만져지지 않을 정도로 고운 가루가 될 때 나의 예배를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말씀의 믹서기에 완전히 가르십시오. 말씀의 채 완전히 나를 거르십시오. 나의 모든 죄성, 육성, 악성, 독성이 다 빠진 상태로 나의 체면, 지위, 명예, 부유함의 껍데기가 다 갈려진 상태로 겸손히 하나님 앞에 드리시기 바랍니다. 무슨 말씀하든지 아멘 할 수 있는 목마름과 갈급함으로 하십시오. 한 달 넘게 비가 오지 않아서 지금 농부의 심정은 애가 타고 있습니다. 바로 그러한 심정으로 겸손한 예배를 드리라 주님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됩니다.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친히 자신의 몸을 제물로 내어주셨습니다. 자신의 몸을 찢으시고 빻으신 것처럼 우리를 완전히 대속의 제물이 되어주셨고 생명을 살리는 생명의 떡이 되어주셨습니다. 아멘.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 양손과 발에 못 박혀서 점점 더 그 살이 찢어졌습니다. 못에 박힌 채로 점점 더 살이 찢어지시고 발목에 박힌 그 무게 때문에 또 계속 예수님의 살이 찢어졌습니다. 가시면류관 씌웠을 때도 그 가시가 살 속에 파고들면서 그 살이 찢어졌습니다. 날카로운 쇠가 박힌 그 채찍에 맞으실 때 칼갈이 자신의 몸이 찢어지면서 살점이 떨어져 나갔습니다. 그 희생을 통해서 온 인류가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소제가 가리키는 제사입니다. 우리는 앞으로 구약의 소제 제사 하면은 떠올릴 것이 무엇입니까? 당신의 몸을 찢으시고 그 생명의 떡을 아낌없이 나눠주심으로 우리에게 영생을 허락해 주신 그 피눈물 나는 사랑을, 예수님 사랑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을 잊는 순간 헌신은 중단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잊는 순간 본전 생각나는 겁니다. 그것을 잊는 순간 영과 진리의 예배가 중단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잊는 순간 우리의 신앙생활은 몸이 건조하고 냉랭하게 식어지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곱게 빠지고 걸러진 고운 가루에 반드시 넣어야 될 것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것은 일 절과 이 절에 나오는 기름, 유향, 그리고 십삼 절에 나오는 소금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정성에 빠진 손에 입자도 잡히지 않는 고운 가루에 또 이 세 가지 첨가물을 넣으라고 하셨을까요? 놀랍게도 이 세 가지 첨가물은 예수 그리스도와 관련이 있습니다. 고운 가루의 첫 번째로 첨가되어야 될 것은 기름입니다. 이 기름은 감람유, 올리브유를 말합니다. 정결한 감람유를 얻는 게 쉬울 것 같습니까? 우리가 볼 때는 그냥 올리브유 사다가 쓰면 되지만 그것을 만들기 위해서는 감람나무 열매 입장에서 생각해 보십시오. 감람나무 열매는 어느 날 영양분을 잘 빨아먹고 무럭무럭 자라서 열매를 맺었습니다. 기분이 좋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농부가 와서 가차없이 자기를 수확해 갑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그것을 발로 밟기 시작합니다. 자기를 막 짓이기기 시작합니다. 짓이겨진 과육은 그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프레스 같은 아주 엄청난 압력으로 꽉 기름 틀에다가 집어넣고 아주 센 압력으로 꽉 그렇게 짓이겨질 때 얻어지는 게 뭐예요? 감람유입니다. 그렇지만 그 상태만으로는 또 안 돼요. 쫙 짜서 옆에 호스 같은 거 하나로 쭉 나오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불순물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또다시 정제를 해야 됩니다. 또다시 걸러지고 또다시 불순물을 제거하는 작업들을 거쳐야 비로소 정결한 깨끗한 감람유를 얻을 수 있고 그 감람유를 부어야만 소제로 쓰일 수가 있었습니다. 이 복잡한 과정을 통해 추출된 정결한 감람유는 다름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철저한 희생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지위를 버리시고 이 땅을 철저히 낮아지신 예수 그리스도, 고난받으시고 죽임당하신 그 예수님, 마치 프레스기로 누르듯이 짓이겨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정결한 삶을 의미하는 것이 바로 감람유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정결한 삶을 따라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 따르다 보면, 내 믿음생활을 지키려 하다 보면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에게 압력을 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여러 가지 고난과 압박이 나를 짓누르고 나를 짓이긴다고 해도 우리는 그 자리를 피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그 자리를 도망쳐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정결한 기름이 될 수가 없습니다. 정결한 기름은 예수님과 함께 이 엄청난 고난과 핍박도 받을 때 비로소 얻어집니다. 고난과 시련의 파도가 끊임없이 밀려와도 그 과정을 믿음으로 인내하고 극복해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결한 기름, 정결한 신부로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둘째로 첨가될 것은 유향입니다. 유향은 유향나무가 있습니다. 유향나무에 열매 추출한 고급 향로, 아주 향기로운 그 향기를 담은 열매가 있습니다. 아무리 곱게 빠지고 채로 걸러진 고운 가루라 해도 거기에서 냄새가 나지 않으면 받지 않으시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향기나는 제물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예수님 없는 삶, 예수님 없는 예배, 예수님 없는 제물 받지 않으시겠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향기는 가장 극상품의 향기여야만 되는데 그 극상품의 향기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인간적으로 화려하고 멋지고 감동적인 예배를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드린다 할지라도 그 속에 예수님을 빼고 드린다? 그렇다면 그것은 주님이 받으실 만한 향기가 없는 예배입니다. 내 삶 가운데 예수님의 향기가 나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드러나야 될 줄 믿습니다. 미움, 원망, 분노, 혈기 이런 악취가 아니라 예수님의 겸손하시고 온유하신 아름다운 그 향기가 내 삶 가운데 진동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야 주님이 받으십니다. 셋째로 첨가해야 될 것은 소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고운 가루에 또 소금을 집어넣으라 하실까요? 좀 짭짤해야 맛있을 것 같으니까 그러셨을까요? 십삼 절 말씀 읽겠습니다. 십삼 절 시작. 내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네 소제에 드릴지니 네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간을 맞추기 위한 소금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이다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의 변치 않는 약속을 말합니다. 절대 변하지 않는, 부패하지 않는 영원한 하나님의 약속의 증표로 소금을 집어넣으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소금은 세상의 타락과 부패를 방지하는 언약의 말씀을 가리킵니다. 말씀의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예수님만이, 말씀만이 우리를 타락한 세상에서 부패하지 않도록, 썩지 않도록, 타락하지 않도록 막아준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예배드려도, 아무리 헌신해도, 아무리 신앙생활해도 하나님 말씀을 떠나면 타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헌신하고 애써도 예수님을 향한 첫사랑과 구속의 감격을 잃어버리면 타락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뭘 쳐야 됩니까? 소금을 쳐야 됩니다. 내 심령에 말씀을 뿌려야 됩니다. 내 심령에 예수님의 보혈을 뿌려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금세 변질되고 부패하는 타락한 죄인이 누구냐? 바로 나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이 고운 가루에 기름, 유향, 소금을 쳐서 준비할 뿐만 아니라 이 절, 사 절, 오 절, 칠 절에 보면 준비된 제물을 화제로 드리거나 화덕에 굽거나 철판에 붙이거나 냄비에 구워서 드리라 말씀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런 다양한 방법으로 고운 가루를 요리해서 바치라고 하셨을까요? 우리는 다른 건 몰라도 그러한 내용들 속에서 한 가지 공통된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불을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정성껏 준비된 제물이라 할지라도 불을 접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셨습니다.
불을 통과한 것, 그냥 날 것은 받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불이 중요합니다. 불이 없으면 안 됩니다. 소제 제물을 바칠 때 반드시 불로 태워지고 불로 요리되어져야만 됐습니다. 불을 가지지 않은 제물, 거치지 않은 제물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불은 성령의 불을 상징합니다. 우리 심령에 성령의 불이 임하지 않으면 우리는 날 것과 같습니다. 익지 않은 요리처럼 먹을 수 없는 그러한 음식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냉랭한 상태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날 것과 같은 것 주님이 받지 않으십니다. 냉랭한 상태, 날 것 상태로 하나님께 나아간 사람은 하나님께 예배를 받을 것을 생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무엇을 하려고 하기 전에, 예배를 드리려고 하기 이전에 성령의 불을 받으십시오. 우리 심령이 뜨거워진 상태로 성령의 불로 충만할 때 가슴속에 사랑의 불, 용서의 불, 기도의 불, 헌신의 불, 전도의 불로 활활 타오를 때 그 예배를 기뻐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소제물에 넣지 말아야 될 것을 또한 말씀합니다. 두 가지 말씀하는데요. 그 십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십일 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에 왜 하나님께서는 소제물에 누룩과 꿀을 넣지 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누룩을 넣으면 빵이 더 부풀어 오르고 거기다가 꿀까지 넣으면 얼마나 달콤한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걸 왜 넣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그것은 누룩과 꿀에 담겨있는 영적 의미 때문입니다. 누룩은 천국의 확장으로도 비유되지만 죄의 확장, 죄의 전염을 설명할 때에도 사용됩니다. 고린도서 오 장 육 절에 너희가 잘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꿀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도 비유되지만 세상의 쾌락과 유혹을 설명할 때에도 이 꿀이 사용됩니다. 잠언 오 장 삼 절에 대저 음녀의 입술, 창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찢으심을 기념하는 예배가 되려면 결코 세상적인 죄악된 요소가 첨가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예배를 인간 중심으로 인간의 입맛 맞춰서 인간의 취향에 맞춰서 드린다? 그런 이미 하나님 받지 않기로 작정하신 예배입니다. 세상적이고 육적인 욕심과 쾌락을 자극하는 요소가 가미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예배에서는 예배 시작에서 회개를 강조하죠. 저는 그것을 아주 기쁘게 생각하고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처음에 더러운 누룩을 가지고 나아간 채로 무슨 예배가 드려지겠습니까? 세상의 죄악과 탐욕으로 얼룩진 마음을 가진 채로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받으시겠습니까? 결국에는 거룩과 헌신이 없는 예배는 하나님과 무관한 예배입니다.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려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예수님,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려고 몸을 찢으신 예수님, 그 예수님 없이는 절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가인은 자신이 생각한 수준으로, 자신이 판단하는 수준으로, 자기가 이 정도면 됐다는 수준으로 예배를 드리다가 하나님께 거절당했습니다. 성령의 불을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아벨은 하나님의 불이 임해서 불이 막 타고 있는데 자기의 제물에는 불이 타지 않고 냉랭했습니다. 그 결과 회개하고 돌이킨 것이 아니라 더 죄짓고 더 못된 길로 오기로 나아갔습니다. 예배는 인생의 중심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 드려야 됩니다. 소제의 원리를 따라 드려야 됩니다. 나의 죄를 위해 몸을 찢으신 예수님의 헌신과 희생을 기억하는 예배, 나의 자아가 완전히 빠지고 파쇄되고 분쇄되어지는 예배, 어떤 압력과 핍박 속에서도 주를 위한 고난과 헌신을 따르는 예배, 육체의 악취가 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온유하고 겸손한 향기가 나는 예배, 세상의 죄와 타락의 확산을 방지하고 제거하는 회개와 말씀 중심의 예배, 가슴에 성령의 불이 활활 타오르는 뜨거운 예배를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모쪼록 저런 모두가 예수님께 자신의 몸을 찢음과 같이 나의 존재와 소유, 나의 전 인생을 찢어 헌신하심으로 생명의 말씀과 성령의 불이 나를 완전히 장악하고 지배하는 온전한 성령 충만한 예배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